전국에 계시는 우리 요료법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이 유튜브를 올려놓고 이렇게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표현이 여러분들한테 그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 내용을 좀 고쳤습니다. 어제는 생명수클럽 강박사 전국 순회 강연이라고 했는데, 강연이라고 해놓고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와서 딱 와닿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와요. 그래서 뭐 큰 강당에다가 뭐 이렇게 마이크 설치해 놓고 많은 사람들 모아가지고 강연하는 거 이런 걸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내가 계획한 거는 그런 것이 아니고, 한 사람도 좋고 두 사람도 좋고 여러분들이 사는 장소가 뭐 어디든지 간에 나를 만나고 싶어 하는 사람은 전화만 주면은 내가 거기에 직접 찾아가서 여러분들의 그동안에 참 요료법에 대한 궁금한 거 이런 거를 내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가지고 설명도 해드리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도 듣고 그러면서 전국의 그 우리 회원들이 전국에 요료법 하는 분이 200만 명이 넘어요. 근데 이제 서로 서로 잘 모르죠. 그래서 이제 지역에 가면은 제가 명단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가면서 이제 서로 연락을 해가지고 모여서 서로 허심탄회하게 물어볼 거 물어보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건강에 대한 문제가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거를 서로 털어놓고 얘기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뭐 시간도 뭐 1시간도 좋고 2시간도 좋고 또 뭐 여러분들 원하면은 뭐 1박 2일까지도 좋고, 그래서 저는 아무런 그런 어떤 제한 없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제가 한번 가지고 있는 모든 보따리를 들고 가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풀어놓고 그 대담, 친목, 순회 방문 그런 목적으로 이번에 이걸 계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혀 부담 가질 거 없고 한 사람도 좋고 두 사람도 좋고 10명도 좋고 그렇게 해서 연락을 해 주시면은 우리 사무장한테, 여기 이제 우리 사무장이 있습니다. 여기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여기 이제 날짜, 시간, 장소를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 스케줄을 맞춰 가지고 다시 이제 그 통보를 해드리고 제가 방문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작년부터 계속된 그 휴전 없는 전쟁이거든요. 바이러스, 코로나의 전쟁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휴전이 없습니다. 바이러스는 생물이니까 언제든지 상황에 따라서 번성할 수 있고 우리가 거기에 대응 못하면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바이러스가 무엇이고 우리 건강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런 거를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가지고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부가 결성되어 있는 창원지부, 그 다음에 제주지부, 대전지부 지부장님들 계시니까 거기 전화번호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이 지부장님하고 연락해서 우리 지역 언제 모입니까 해서 참여하시면 되고, 또 서울에서는 여기 11월 30일, 이번 달 30일입니다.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모임을 정해놨어요. 장소가 어디냐면 5호선 지하철 광화문역 1번 출구입니다. 그래서 거기 북바이북이라는 서점이 있어요. 그 서점에 김진양 대표신데 이분이 좋은 그 방을 가지고 있어서 거기서 오붓하게 모입니다. 10명까지만 좌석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선착순 10명입니다. 근데 교육 내용은, 이 얘기 내용은 우리 다 관심 가지고 있는 요료법에 대한 거, 생명수, 인류의 역사와 함께 하고 있어요. 힌두교, 불교, 우리 조선시대 동의보감, 또 뭐 현대의학에서도 고치지 못하는 그런 의사분들이 요료법에 대한 책도 써놓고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미국, 영국, 일본, 중국, 저 인도, 저 남미, 콜롬비아, 브라질, 이 전문가들이 많은 책을 써놓고 있습니다. 그런 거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오해를 하고 있고 잘못 알고 있고, 또 이 질병관리청에서 너무나 우리 그 바이러스를 갖다가 과잉되게 공포심을 조장하고 있어서 전국의 국민들이 그냥 2년 내내 그냥 움츠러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바로 알면은 겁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세균 바이러스는 퇴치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 면역세포들과 협력하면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우군들이다 이겁니다. 과학적으로, 미생물학적으로 보면은 그런 걸 우리가 확실히 알고 있으면은 겁날 것이 없고 오히려 마음이 편해져요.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난치병의 원인과 근본적인 치유의 길, 왜 이렇게 난치병이 많은지, 그게 왜 그런지, 그에 대한 대처하는 길이 뭔지, 정말 약물로 치료가 되면은 약물로 하지만은 약물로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거를 이제 여러 가지 그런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료법으로 난치병의 치유, 지금까지 치유 사례가 엄청 많아요. 뭐 감기에서 암까지 그런 걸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도 경험담을 얘기해 주시면 사진으로 찍어 가지고 유튜브에다 올리고 그러면은 전국에서 이 유튜브를 보는 분들이 큰 힘을 얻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줌의 그 품질을 여러분들 많은 궁금하게 하시는데 어떤 오줌이 좋은 오줌이냐 하는 것을 가지고 몇 가지 시험해서 분석하는 그런 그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가지고 가서 여러분들하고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생명체, 우리 건강이 그 원리가 있어요. 우리 건강이 망가지는 건 어떻게 망가지느냐? 그래서 항상성이라는 거, 호메오스타시스라고 그러죠. 우리 몸은 항상 일정한 그 균형을 유지해야 건강이 유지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있는지 그걸 호메오스타시스라고 그러거든요. 호메오스타시스. 요즘 이런 말 많이 쓰지요. 그 다음에 호흡의 기술, 호흡의 기술이라는 책도 나와 있어요. 읽어보면 참 이게 참 재미있습니다. 그 다음에 혈액, 우리 몸 세포가 30조라고 하는데 그거의 반이 혈액이 적혈구입니다. 적혈구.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생성이 되고 하는지 그런 것을 알고 있으면 우리 건강에 대해서 든든합니다. 그 다음에 면역이라는 거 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모든 질병에 그거를 컨트롤하고 감시하고 지켜주는 것이 우리 몸 안에 있는 면역세포, 면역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들이, 근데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서로 경험을 통해서 얘기하고 공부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3단계 인생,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신앙이고 개인적인 그 어떤 인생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이 3단계를 거쳐서 가게 되어 있습니다. 태아의 10달 동안 엄마 뱃속에서 물고기처럼 물속에서 숨을 쉬면서 양수를 마시면서 자라지. 양수는 태아의 오줌이에요. 그래서 태어나니까 엄마 아빠가 있다. 그게 물속에보다 더 좋지요. 밖에 나오니까 공기에서 숨을 쉬고, 이것이 다 생명의 어떤 창조의 원리 그대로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상에서 지금 살고 있죠. 뭐 100년을 산다고 치면은 다 누구나 죽게 됩니다. 죽으면은 육신은 땅으로 돌아가고 일생 동안 그 갖고 온 속사람, 이걸 영인체라고도 하고 영혼이라고도 하는데, 그게 일생 동안 살아온 모든 그런 정보가 다 기록이 돼 있어요. 그것이 이제 죽음과 동시에 육신과 분리돼 가지고 이제 사후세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죽음이라는 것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제2의 출생이에요. 그 제1의 출생은 태아가 10달 후에 태어나는 거, 그걸 제1의 출생이고, 이 이제 죽음이라는 것은 제2의 출생이다. 이렇게 보면 마음이 참 편안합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다 죽게 되니까 이런 것을 미리미리 생각해 가지고 정리해 둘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뭐 종교가 어떤 종교든지 간에 뭐 관계없이 이 3단계 인생의 과정은 누구나 똑같은 과정을 거쳐갑니다. 그래서 이 사후세계에 대해서도 과학자, 신학자, 철학자, 그 다음에 의학계 많은 사람들이 참 좋은 책들을 써놨어요. 이런 책을 읽어보면은 굉장히 공감하는 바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책에 대한 그 요약한 걸 자료를 가져가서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읽은 책 좋은 그 경험담도 같이 나누고 하는 그 인생을 풍성하게 행복하게 매일 살아가는 그러한 대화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전혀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나를 강국희 박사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그동안에 뭐 매일 전화를 받고 상담을 했지만은 전화로는 충분한 상담이 안 되고, 그래서 얼굴을 보면서 좋은 서로 대화하는 그런 장소를 마련해 주시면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무장에게 이 전화번호에다가 010-4229-5080으로 장소와 시간, 날짜, 그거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